자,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. 자, 시월 이십육일 자, 금주 주중에 에, 내용. 자, 이 대 일로 대전이 김천상무를, 여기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였었지요, K리그. 어, 그래서 메이저 등급입니다. 프로토 기록식 메이저 등급 칠 점 사 배 적중. 자, 빨리빨리 소개해드리면서 살펴보면서 가겠습니다. 다음에 칠 대 일로 야쿠르트가 오릭스를 이긴 게임이 있었습니다. 여기 재팬 시리즈입니다. 어, 원정팀 쪽에서 육 점 차 승리, 이십 점 삼 배, 예, 이십 점 삼 배가 여기 잡혔던 것이었고요. 다음 어, 멤버십 메이저 등급 프로토 기록식에서 어, 이 대 영의 승부, 오 점 구 배당, 오 점 구 배. 그리고 다시 예, 프로토 기록식을 저는 뭐 즐겨하고 또 즐겨, 어, 공유도 해드리고 적중도 그쪽에서 다수 나오고 뭐 이런 예, 스타일입니다. 꾸준하게 예, 프로토 기록식 해드리고 있는데, 자, 메이저 등급 공유입니다. 여기서는 엘지가 키움을 이겼던, 어, 플레이오프 일 차전입니다. 팔, 팔 점 이 배당. 자, 홈 승리 잡고 점수 차이 잡고 팔 점 이 배당 야구. 그리고 예, 프로 등급, 프로토 승부식 프로 등급에서 자, 야구와 농구 조합으로 자, 이렇게 예, 저배당권에서 딱 두 개 경기 단통으로, 어, 적중한 게 있고요. 자, 농구 스페셜 이십칠 회에서 더블 적중 일, 이 번 경기 구십일 점 사 배 더블 스페셜, 농구 스페셜. 어, 여기는 농구 스페셜은 예, A등급, 멤버십 A등급입니다. 자, 아스날이 피에스브이를 일 대 영으로 이긴 경기가 있었습니다. 자, 이게, 이게 지난, 아, 이제 주, 어, 지난주 내용으로 넘어가죠. 자, 그리고 요번에는 또 이제 피에스브이가, 어, 홈에서 또 설욕을 했는데 그 전 라운드 겁니다, 이게. 자, 일 대 영. 이제 지난주 내용, 지난주 내용이고요. 또 지난주 내용에서 프로토, 어, 승부식 야구, 농구, 농구 세 개 경기 해서 아쉽게 이거, 어, 놓쳤던 승부, 방어. 여기는 방어 적중, 그리고 십오 점 오 배, 예, 기록식 적중. 자, 이런, 어, 내용을 가지고 자, 넘어갔습니다. 지난주 그리고 금주, 어, 최근, 어, 멤버십, 예, 예, 마이베팅 공유, 어, 적중, 어, 내역들 자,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더 많은, 더 좋은 내용의 적중, 어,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, 어, 노력하고, 어, 또 노력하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